저 높은 성벽과 강한 적군들, 우리의 힘으론 어찌할 수 없지만 만군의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 말씀하시니 순종으로 나아갑니다. 자 이제 나팔 불 때에 외치라. 너희는 두려워 말고 가만히 서서 너희를 위하여 오늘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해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그의 구원을 보라. 저 높은 성벽이 무너질 때에 의심과 두려움 함께 사라지네. 죄의 권세는 더 이상 우릴 잡을 수 없네. 십자가 앞으로 나아갑니다. 자 이제 승리의 주께 찬양해. 너희는 두려워 말고 가만히 서서 너희를 위하여 오늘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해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그의 구원을 보라. 자 이제 나팔 불 때에 외치라. 너희는 두려워 말고 가만히 서서 너희를 위하여 오늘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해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그의 구원을 보라.
안녕하세요, 친구들. 경인이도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모두 잘 지냈나요? 오늘은, 어, 오늘은 사순절 둘째 주일이에요. 우리 같이 사순절 둘째 주일 예배를 이제 시작할 건데, 우리 친구들 아픈 중에서도 이렇게 함께 예배에 참여해줘서 너무너무 고맙고, 또 우리 열심히 열심히 함께 같이 기쁨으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Yo, 하나, 창조주 하나님, 둘, 구원자 예수님, 셋, 우리와 함께 계시는 진리의 성령님. 히즈쇼 카운트 start. Yeah. Ten, nine, eight, seven, six, five, four, three, two, one. 히즈쇼 worship.
주님께 다가가는 이 시간 온 맘 다해 기도해요. 주님께 드리는 우리의 간절한 기도 들어주세요. 주님께 다가가는 이 시간 온 맘 다해 기도해요. 주님께 드리는 우리의 간절한 기도 들어주세요. 주님께 다가가는 이 시간 온 맘 다해 기도해요. 주님께 드리는 우리의 간절한 기도 들어주세요. 주님께 다가가는 이 시간 온 맘 다해 기도해요. 주님께 드리는 우리의 간절한 기도 들어주세요.
자, 우리 이 시간에는 김소희 선생님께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모두 손 모으고 두 눈 꼭 감고 선생님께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뭐 기도 기도하는 거예요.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항상 우리들을 사랑하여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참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능동교회 영아부 유치부 친구들 함께 이렇게 줌으로나마 화면을 보며 같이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그러나 아직 긴 긴 코로나의 터널에서 우리는 아직 나오지 못하였습니다. 그리고 또한 이미 코로나로 인해서 아픔을 겪은 가정들, 현재 겪고 있는 가정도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 특히 건강 잘 회복해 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 부모님들 또한 같이 건강하게 코로나를 잘 이겨낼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해 주세요. 하나님, 삼월이 되어서 벌써 어, 삼 개월이, 삼월이 되었는데 우리 신학기가 되었습니다. 예전 같으면 우리 아이들이 새로운 친구들과 함께 만나서 기쁘게 뛰노는 시간이었겠지만 지금은 다들 마스크를 쓰고 새로운 친구들과 선생님도 얼굴을 잘 알-, 알지 못하는 그런 안타까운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주님, 이런 시기일수록 우리들이 아주 현명하게 하나님만을 붙잡고 기도와 말씀으로 또 우리 부모님들의 아이들을 잘 양육할 수 있도록 늘 우리를 도와주세요. 또한 하나님, 우리나라에서는 조금 멀지만 어떠한 먼 나라에서는 전쟁이라는 것이 일어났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특히 약한 사람들, 어린이들이 많이 희생되고 있으며 현재도 아픔, 고통 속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우리들의 안위만 위해 기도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먼 곳에 있는 친구들을 위하여서 기도하고 또 그것에 속히 하나님의 평화와 빛이 깃들 수 있기를 같이 기도하는 우리 친구들과 부모님과 선생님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clears throat> 이럴 때일수록 주변에 소외된 사람들을 보듬을 수 있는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리고 지금 한 주가 또 시작이 됩니다. 사순절 기간 동안 우리들이 더욱더 신앙으로 그리고 기도로 말씀으로 무장할 수 있도록 하여 주시고, 또 우리 아이들 건강 더 지켜주시고 부모님들 선생님들 다들 건강한 한 주를 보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지금 기도, 어, 예배 시작하는 시작, 어, 시간입니다. 저 예배 처음부터 끝까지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자, 우리 이 시간에는 함께 말씀을 읽어볼 거예요. 전도사님의 말과 손동작을 잘 따라해 주세요. 준비, 허리에 두 손을 올리고 준비. 예수께서 그들의 눈에 손을 대시고 말씀하셨다.
너희 믿음대로 되어라. 마태복음 구 장 이십구 절 말씀. 아멘. 자, 우리 이 시간에는 귀를 쫑긋 세우고 함께 말씀을 듣는 시간이에요. 자, 우리 하나, 둘, 셋 하면 말씀 나와라 얍 하고 외쳐볼게요. 하나, 둘, 셋. 말씀 나와라 얍. 말씀이 나왔죠? 모두 들을 준비 됐나요? 자, 다 들을 준비가 된 것 같아요. 자, 이곳은 어딜까요? 여기에서 눈이 안 보이는 두 사람이 있어요. 보이나요, 우리 친구들? 깜깜해요. 깜깜해요. 아무것도 보이지가 않아요. 앞이 보이지 않는 이 두 사람은 매일매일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었어요. 저기요, 우리를 조금만 도와주세요. 앞이 보이지 않는 이 두 사람이 말했어요. 저리 비켜요! 부딪히잖아요. 하지만 이렇게 도와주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어요. 이리 쿵 저리 쿵 가까운 곳을 가는 것도 이 두 사람에게는 매우 어려운 일이었어요. 앞을 볼 수 없다는 것은 힘들고 너무나 슬픈 일이었어요. 아, 볼 수 있게 된다면 얼마나 좋을까? 맞아, 가고 싶은 곳도 마음껏, 마음껏 다닐 수 있을 거야. 두 사람은 너무너무나 앞을 보고 싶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이 마을에 예수님이 오셨어요. 수근수근수근, 웅성웅성웅성. 소문 들었어요? 예수님이 죽은 아이를 살리셨대요. 아픈 사람도 고쳐주셨대요. 사람들은 예수님에 대해 서로 이야기했어요. 우리도 예수님에게 가볼까? 아픈 사람을 고쳐주셨다는 그분 말이야. 그래, 예수님이 선지자 이사야가 예언한 바로 그 구원자래. 정말이야? 그럼 우리 얼른 예수님에게 가보자. 예수님은 분명히 우리의 이 아픈 두 눈도 고쳐주실 거야. 앞이 보이지 않는 두 사람은 예수님이 계신 곳으로 갔어요.
두 사람은 한 발 한 발 조심스럽게 예수님에게 걸어갔어요. 예수님에게 걸어갔어요. 눈이 안 보이니까 너무 천천히 왔죠? <laughs> 드디어 예수님이 있는 곳에 이렇게 도착했어요. 다윗의 자손 예수님, 우리를 제발 불쌍히 여겨주세요. 두 사람은 예수님을 향해 힘껏 소리쳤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두 사람의 소리를 듣지 못하셨어요. 하지만 두 사람은 포기하지 않고 예수님을 따라 집으로 들어갔어요. 그때 예수님이 앞이 보이지 않는 두 사람을 바라보셨어요. 내가 너희를 다시 보게 할 줄을 너희가 믿느냐? 예수님이 두 사람에게 이렇게 물으셨어요. 그러자 두 사람이 대답했어요. 네, 예수님, 저희는 예수님이 분명히 저희의 이 안 보이는 두 눈을 고쳐주실 것이라고 믿어요. 예수님은 두 사람의 눈을 만져주시며 말씀하셨어요. 그래, 너희의 믿음대로 되어라. 그러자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앞이 보이지 않던 두 사람의 눈이 아주 밝아져서 드디어 앞을 볼 수 있게 되었어요. 예수님, 예수님이 보여요. 예수님, 정말 감사합니다. 두 사람은 눈물을 흘리며 기뻐했어요. 이전에는 아무것도 볼 수 없었지만 이제는 푸른 하늘과 밝게 빛나는 해, 또 파릇한 풀들과 아름다운 꽃들도 볼 수 있었어요. 어디든지 부딪히지 않고 갈 수 있게 되었어요. 아름다운 세상을 볼 수 있어서 나는 너무 행복해. 우리의 눈을 고쳐주신 예수님을 전하고 싶어. 그래, 그러자 두 사람은 사람들이 모인 곳으로 달려갔어요. 여러분, 우리는 원래 앞을 볼 수 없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우리를 고쳐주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앞을 볼 수 있게 되었어요. 두 사람이 마을 사람들에게 말했어요.
와, 예수님은 정말 대단하세요. 우리도 예수님을 믿을래요. 두 사람이 전해준 이야기를 듣고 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오늘은 무슨 날이라고 했죠? 사순절 두 번째 주일이라고 했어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오신 예수님은 아픈 사람들을 고쳐주셨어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약속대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오셨어요. 우리는 구원하기 위해 오신 예수님을 함께 믿어요. 사순절 기간 동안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을 더 많이 생각하고 이렇게 예수님께서 아픈 사람들을 고쳐주셨던 것도 기도하며 생각하며 우리도 예수님을 닮은 사람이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 할게요. 자, 우리 함께 따라해 볼까요? 우리는 구원하기 위해
구원하기 위해
오신
오신
예수님을 믿어요.
예수님을 믿어요.
자, 우리 이제 두 손을 이렇게 모으고 두 눈을 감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저희들이 사순절을 보내며
말씀
예수님을 더 많이 생각하고
예수님을 더 많이 생각하고
예수님을 닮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오늘도 귀를 쫑긋 세우고 이렇게 너무 말씀을 잘 들어줘서 고마워요. 자, 우리 이제 이 시간에는 우리 서로 소식을 나눌 건데, 우리 처음에 우리 시연이랑 경윤이랑 코로나에 걸렸다는 아픈 소식을 전해줬어요. 그렇지만 우리 두 친구들 오늘 예배 드리는 걸 보니까 씩씩하게 잘 이겨내고 있는 것 같아요. 우리 이 영상은 또 유튜브에 이렇게 함께 올라가, 올라가게 되니까 이 영상을 나중에 보는 우리 친구들이나 선생님들이나 부모님들께서도 어, 코로나에 걸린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가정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주면 좋겠어요.
자, 우리 모두 이렇게 소식, 즐거운 소식도 힘든 소식도 함께 나눠주셔서 감사해요. 자, 우리 돌아오는 한 주간도 어, 모두 아프더라도 건강하게 잘 이겨낼 수 있도록 서로서로 보이지 않지만 보이지 않는 곳에서 서로를 위해 함께 기도해주며 잘 지내고, 또 우리 친구들은 밥도 잘 먹고 약 먹어야 하는 친구들은 약도 잘 먹고 잠도 잘 자면서 한 주도 또 건강하고 씩씩하게 잘 보냈으면 좋겠어요. 오늘 예배는 우리 축도송으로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배 마친 후에 선생님들께서는 잠깐만 남아서 잠깐 이야기 나누고 마치도록 할게요. 우리 친구들은 예배 마치면 자유롭게 나가주셔도 됩니다. 우리 축도송 시작하겠습니다.
여호와는 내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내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내게로 향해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너를 향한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랑이 너를 향한 축복을 명하셨네. 여호와는 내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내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내게로 향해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너를 향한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랑이 너를 향한 축복을 명하셨네. 너를 향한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랑이 너를 향한 축복을 명하셨네.